3월 25일 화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 제목, 스스로 있는 자. 요한복음 18장 3절부터 5절 상반절, 6절 하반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유다는 로마 군인 한떼와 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성전 경비병들을 데리고 그리로 갔다. 그들은 등불과 횃불과 무기를 들고 있었다. 예수께서는 자기에게 닥쳐올 일을 모두 아시고 앞으로 나서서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하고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들이 나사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니 예수께서 내가 그 사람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들은 뒤로 물러나서 땅에 쓰러졌다. 다시 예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시니 그들은 나사렛 사람 예수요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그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은 물러가게 하여라. 겟세마네 이야기 중에서도 마음이 떨리는 소름이 돋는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수께서 I am, 내가 그다 라고 말씀하시자 예수님을 잡아가려던 병사들이 뒤로 물러나 땅에 넘어지는 장면입니다. 어찌 된 일일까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이름인 I am을 자신에게 대해 사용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름의 단순한 힘만으로도 그들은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었지요. 예수님을 붙잡으려던 병사들이 그 순간 어떤 감정이었을지 참으로 궁금합니다. 두려움과 혼란 속에서 과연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저라면 아마 겁에 질려 아무 말도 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신성한 능력을 지니신 분, 어떻게 하나님을 얽맬 수 있을까요? 그러나 어찌된 일인지 그들은 체포를 감행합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놓아주라는 엄명하신 이후였습니다. 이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장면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고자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자신의 생명을 희생하시며 우리를 자유롭게 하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하나님이심을 잘 압니다. 제 구주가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